육십일만 원에서 만 원 할증을 안 하고 저장할 뻔했다. 고속도로 클릭이 있어. 고속도로는 위험하기 때문에 고속도로 어디 갔니? 고속도로 눌러주는 게 어디 갔어? 어라? 고속도로 어디로 갔어? 그러네. 이런 씨. 고속도로 할증이 안 눌려지네. 이거 이거 뭐 이런 골 때리는. 어라? 고속도로 어디로 갔어? 야, 뭐 어떻게 처음부터 다시 눌러야지. 저장 누르지 말고 다시 나가. 아이씨, 여기에 숨어 있었네. 오래간만에 저장하니까 여기 고속도로 이거 만 원이 더 달라붙는다고. 고속도로 만 원. 그럼 십팔만 칠천 원. 십팔만 칠천 원에 사만 원 받은 거 합쳐봐. 이, 이십이만 칠천 원 버는 거네. 이십이만 칠천 원. 어. 십팔만 칠천구백십팔 원. 이십이만 칠천 원 벌었다. 추가 요금 사만 원 해가지고 삼만 사천 원인데 손님이 사만 원을 주셨네. 칠십칠 킬로미터. 음. 나는 여태껏 손님들 이렇게 견인해서 편도 고속도로는 처음에 천오백 원은 빼고 나머지는 고객님이 되게 되는데 내가 여태껏 받은 적이 없어. 스물두 개 뷔페 식당 밥 먹을 거 벌었다. 아, 식비 스물두 번을 사 먹을 식비를 벌었다. 배고프다. 가까운, 아, 고속도로로 들어가야 되겠구나. 자, 복귀합니다. 오래간만에 또 하나 도와줬네.